매직과 이 컬을 연결한 상태인데 한 디지털 섹션에서 높이를 1에서 1.5cm로 잡고 또 반을 나눠서 이렇게 했을 거예요. 근데 조금씩의 이격이 있거든요. 이게 한 섹션이었죠. winding 했을 때 이 조금의 이격이 있어요. 그래서 곱슬이 강하거나 우리가 깔끔한 C컬을 해야 될 때, 털어만 말려도 그 C컬이 드라이한 것처럼 착착착 맞아 떨어져야 될 때, 이럴 때 한 번 더 체크를 해줘요. 그래서 최초의 winding한 섹션을 내가 알고 있죠. 가발은 아래 하나 위에 하나 이렇게 됐을 거예요. <clears throat> 펼쳐보면 조금의 높이 차이가 있거든요. 이거를 한번 맞춰주는 거예요. 반 나눠서 여기 보이죠? 여기 좀 지저분한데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할 땐 안 보이는 거를 요걸 한 번에 잡아서 <clears throat> 하는 방법 그대로 아주 깔끔하게 마지막 체크를 합니다. 자, 왼손 확실하게 잡아서 매직기 들어갈 때 이 양이 많으면 자국이 남기 쉽거든요. 뿌리는 다 펴져 있기 때문에 조금 떨어져서 들어갈 때는 압에 힘을 약하게 들어가다가 정식적인 힘을 주고 반원 그대로 그려주고 반원 그대로 그려주고. 자, 이렇게까지 정리했는데 더 깔끔한 C컬을 원한다 고 한다면 한 번에 잡아서 또 체크를 합니다. 자, 여기서 마지막 포인트에서 중요한 사항은 여기서 피면 이 높이의 흐름감이 제거가 되겠죠. 이 winding을 한 흐름대로 수평이 될 수 있게끔 이걸 winding한 선생님이 했던 걸 내가 못 봐도 이 릿지감에 수평만 맞춰 놓으면 어디에 당겨서 맞는지 알 수가 있거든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릿지감을 완전히 깔끔하게 맞춰줍니다.